It's pretty crazy, right? I hope to see you inside of the launch webinar so you can see it for yourself.
네. 그러면 여기 이제 상품 재질은 그 캔턴페어에서 본 것처럼 매끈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저희 전략은 요거를 이제 포장할 때 요렇게 덮어서 한 개, 요렇게 두 개, 세 개, 네 개 하고 이제 틀 두 개 정도를 하고 요렇게 polybag으로 포장하고 그 상단부에 스티커를 붙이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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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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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beling 스티커, 우리 코코모키친스 있잖아요.
네.
그거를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네, 궁금한 거 오늘 많으시지 않습니까?
네, 너무 많습니다.
네. 네.
제가 국내 거를 제가 요거 몇 개를 시켜서 봤는데요.
네, 그건 잘하셨어요.
확실히 좀 같은 플라스틱인지 저도 이걸 처음 해가지고요.
네.
이게 재질이 뭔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아는 한도로 설명드리면요.
네,
이게 그 플라스틱 원재료가 있는데요.
네,
국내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대기업 LG화학에서 나오는 이 플라스틱 원료를 사용하면 되게 매끄럽고 좋아요.
네, 네. 아,
네, 그런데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도 뭐 그 수준에 맞는 제품이다.
네,
그러면 플라스틱 원재료가 좋고요.
네,
다만 이제 저희가 오늘 그 세일즈 매니저한테 물어볼 거는 이게 음식물하고 접촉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FDA, FTA가란다.
네,
FDA, 예, FDA 관련 너희가 뭐 증빙 서류가 있느냐 한번 물어봐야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원재료가 음식물에 접촉해도 뭐 독성 물질이나 이런 게 전혀 없느냐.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애기들 쓰는 제품에는 보통 그 BPA free라고 하는 문구가 들어가면 좋거든요.
네, 네,
그게 이제 BPA라고 하는 유해 물질이 이제 나오지 않는다 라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서류나 이런 것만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그게 제일 궁금했었어요.
어떤 거요?
그런 이제 그 이게 예, 키친 쪽이면 손대지 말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거든요.
맞죠? 그런 거를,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이제 증빙 서류가 우리가 확인이 되면 나중에 이제 상품 상세 페이지를 작성할 때 마케팅 문구로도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예, 근데 그게 저희가 확인해 보지 않고 쓴다면 뭐 사기겠죠.
네.
판매 사기가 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아마존에서 어떠한 제품을 입점을 할 때 필요한 그런 그,
네. 아, 상품 카테고리 승인.
네,
네, 그런데 이 키친 제품은 그렇게 승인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저도,
일부 그 health and personal care 제품과 그 다음에 이제 beauty personal care 제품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런 제품은 뭐 화장품 판매 허가라든가 뭐 CPA란가 성분 분석표 같은 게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게 있는데 이 상품은 뭐 판매하는데 전혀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샘플을 확실히 시켜봐야 된다고 느꼈던 게 제가 국내 거를 시켜보고 그 아마존에 있는 제품을 몇 개 시켜서 보니까 확실히 이게
네. 네. 근데 국내도 이게 있다는 게 참 신기한데요, 저는.
네.
맞지 않습니까?
저도 이번,
왜냐면 우리는 손으로 이렇게 하잖아요, 주로.
네.
손으로, 손맛으로.
네.
네, 근데 이런 게 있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해요.
저도 신기한데, 저도 이제 제가 영어가 안 되니까, 그리고 뭐 칸톤페어를 매일매일 또 갈 수도 없는 거고, 지금은 이제 실장님이 도와주시지만 차후에는 저 혼자 스스로 해야 되는데 사실 그게 쉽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제가 국내 제품을 봤을 때 비슷한 퀄리티면 제가 떼써서 국내 걸로 바꾸자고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아, 그런 전략도 좋습니다.
직접 하다 보니까 너무 별로여가지고.
그렇죠.
<laughs>
근데 이제 뭐 단가만 어느 정도 맞다면 국내하고 협의해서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몰드 비용이, 네, 금형 비용이 국내 같은 경우 상당히 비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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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물론 그게 이제 1인 창업자 기준으로 비싼 거겠죠.
네,
이 제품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뭐 중소기업, 중견기업 입장에서는 몰드비가 뭐 2천만 원이다.
네,
그것도 뭐 따지고 보면 되게 저렴하겠죠, 그분들한테는.
네,
하지만 1인 창업자 뭐 상품 1,000개, 2,000개 만드는데 몰드 값이 뭐 1,000만 원이다.
네, 네,
그러면은 진행이 불가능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제조사도 좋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중국 제조사를 선택하는 게 현장에 부스를 갔잖아요.
네,
부스에 정말 많은 제품이 다양하게, 그러니까 향후 우리 코코모 키친스를 확장할 수 있는 제품들이 다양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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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그 한 제조사만 뭐 계속 접촉하시라 이렇게 제한은 못 드리겠지만, 이 제품이 판매가 잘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뭐 베리에이션으로 추가를 하시든지 브랜드 페이지를 만들어서 확장을 할 수 있는 제품들 군이 좀 늘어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거 봤을 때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잘하셨습니다.
저도 좋습니다.
네, 캔톤 페어에서 본 거를 또 저희 촬영 스튜디오에서 보니까 또 감회가 새롭네요.
네.
네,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요 제조사에서 요것도 보내줬습니다. 네, 한번 오픈해 주십시오.
네.
제게 아니니까. 네, 모래 사장님 거니까.
아,
네.
딱 그 제품이 왔네요. 저희가 봤던 그 제품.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품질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마감 처리나 이거는 물론 이제 샘플은 좋은 거 보내줬을 수도 있겠지만, 네, 마감 처리나 이런 거는 깔끔한 것 같아요. 다만 요거는 이제 우리가 먼저 요 제품을 런칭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을 좀 개선을 해야 될 게, 그 미국에서는 나무형 제품이 많았잖아요.
네,
근데 그 제품이 구경이 이거보다 컸어요.
네, 네, 네,
컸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은 하다 보면 손으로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우리 칼국수 밀대처럼.
네, 예,
그런데 그 나무 제품은 옆에 밀대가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구경이 커야 되는 게, 밀대를 손으로 잡으면 구경이 작으면 손이 닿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조금 커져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이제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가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 링도 사이즈가 커져야 되겠죠.
네, 그쵸. 네. 더 커져야 되고.
네.
그래서 이 제품은 조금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돈이 많이 들겠네요. 개조를 하려면.
제가 봤을 때 이 원통은 이 스테인리스 강관 자체를 구경이 큰 거를 선택하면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런 사이즈가 있으니까.
네.
하지만 이 부분이 이제 난감하겠죠. 이 부분을 보시면
네.
이거. 요 부분을 보시면 요거까지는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요거를 딱 해서 요 저 틀리는 이 탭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여기 이제 손잡이를 달고 손잡이가 돌아가게끔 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기는 조금 뭐 금형이나 산출을 조정해야 되니까 조금 힘들 수도 있겠죠.
네. 네. 네.
예, 비용이 조금 들 수도 있지만 저희가 요거를 판매 성공을 시키면 이거는 머래 사장님이 투자를 하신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네. 네.
이제 이미 수익에 이 회전을 보신다 그러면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아이템이죠.
네. 네. 네.
네, 그렇게만 만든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시장을 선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부분도 뭐 크게 어려운 점이 아니네요. 이거를 여기 끼워서 들어가는 타입이니까 저희가 해야 될 거는 그거죠.
네.
요것만 개선을 하는 거죠.
네, 네, 네.
요렇게 있고 여기도 손잡이가 나와서 사람 이제 여성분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밀 수 있는 거, 손으로 이렇게 미는 타입이 아니라, 네, 그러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편안하게 할 수 있, 네.
네. 그러니까 이것도 괜찮네요. 여기 보시면 미리, 그 다음에 인치, 예, 이렇게 두 가지로 병행 표기를 해놨네요.
네. 네. 그렇네요.
네.
그때는 안 보였던 게 지금 보니까 또 보이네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좀 쉬울 것 같아요. 여기 이제 구멍은 사이즈가 똑같고 요 크기만 조정하면 되잖아요.
네.
네. 크기가 조정되니까 당연히 단가는 약간 상승할지라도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소비자들에게는 아, 굉장히 개선이나 자기들이 사용하면 진짜 편하겠다라고 인지만 되면 판매는 전혀 문제가 없다 이거죠.
음. 네. 네.
네. 그래도 캔톤페어에서 샘플도 받으시기까지 과정까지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같이,
정말 하루에 한 2만 보는 걸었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같이 계셔가지고 얘기가 잘 돼가지고 잘 돌아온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돈 버신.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제품을 생각을 하고 가니까 그 제품이 눈에 보이고요.
네. 네.
그냥 막 갔을 때는 몰랐었어요.
맞아요. 하지만 그냥 막 가셔서 한번 돌아보신 그 경험 자체가 또 상품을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경험치였지 않는가.
네.
그러니까 캔톤페어 가시기 전에 정글스카우트 런치 활용해서 내가 바라보는 카테고리군의 제품을 한번 검색해 보시고 나는 요 관련 부스로 좀 돌아다니겠다 라고 하면 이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제가 이번에 가서 느꼈던 거는 그 외국분들이 종이를 계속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그게 뭔지를 보니까 그게 뭐 우리가 봤던 그런 그 제품 리스팅들을 다 들고 와서 자기들이 이제 체크를 하고 뭐 이렇게 막 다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네네네네. 네.
그런 거더라고요, 보니까.
아, 그분들은 그러게요.
네.
멀리서 오셨던 분들은 그게 더 효과가 있겠죠. 네.
네, 거의 외국 분들은 그 자료를 다 뽑아 오셔가지고 다 체크를 일일이 하셨어요.
네.
처음에는 저게 뭔가 싶어가지고 봤는데 저도 다음에는 뭐 2기 때면은 키친 관련된 거 뽑아서 한번 체크해보고 그 1기, 2기, 3기가 제품군이 다 나눠져 있으니까 미리 조금 조사를 해가지고 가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좋은 꿀팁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laughs>
근데 하지만 뭐 저희 한국 셀러 같은 경우에는 경비가 그렇게 부담되는 경비는 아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경유 한번 하니까 20?
네. 맞습니다. 네. 경유 팁이지 않습니까?
네, 너무 괜찮습니다. 너무 괜찮습니다.
직항. 서울, 인천에서 광저우까지 직항 타시면 대략 한 뭐 35만 원, 40만 원 되잖아요. 경유.
더 나와요.
맞아요. 아, 그것도 성수기라서.
예, 왜냐하면 칸톤 시즌이 성수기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하지만 경유하시면 20만 원.
20? 20이면 <laughs> 됩니다.
네, 20만 원.
경유 안 하면 5, 60.
네. 네.
경유하면 20.
다음에는 경유하셔서 15만 원에 도전 한번 해보시죠.
예, 알았습니다.
15만 원.
미리부터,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미리부터 준비하겠습니다.
네.
최저가 뜨기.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샘플을 보여드리고 이제 리뷰하는 시간은 마치고요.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PO, Purchase Order 작성하고 그 다음에 상품 제조 계약서 하고 이제 세일즈 매니저하고 협의해서 단가도 한번 깎아보는 이런 과정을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